반쯤 열린 문과 그 틈새로 고개를 내밀고 내다보는 사람. 오늘 소개할 이 문은 반쯤 열려 있지만 드나들 수는 없습니다. 이 문은 무덤 속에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망자를 묻는 무덤 속에 왜 문이 존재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문 뒤에 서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러한 도상의 초기 연구에서 막종강은 반개문 도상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반개문 도상은 전한 시기부터 대부분 상장 성격을 가진 건축에서 출현합니다. 당송 이후에는 묘장 관련 물건은 물론 종교 유적과 유물에서도 보입니다. 반개문 도상은 어떻게 한대 상장 예술로서 출현하게 되었을까요? 여자는 망자의 혼과 제액이 무덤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막으려는 문지기일까요? 아니면 문 너머 성계로 망자를 인도하려는 상제의 사자일까요? 반개문 도상에 대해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기에 앞서 반개문 도상이 존재하는 공간 배경인 묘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한대 반개문 도상이 나타나기까지 묘제는 어떤 식으로 변화하였을까요? 한대 묘제는 주나라의 것을 기본으로 하고 있으며 전한 초기에는 진나라의 것을 답습하는 모습을 보이므로 한대 묘제를 논하기에 앞서 그 이전의 흐름을 함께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중국 고대 묘장 방식은 크게 관곽제도 중심의 수혈묘에서 지상 건축을 모방한 횡혈묘로 변화했습니다. 신석기 시대부터 이어져 오던 수혈식 묘장 방식은 한대 이후 횡혈식 묘장으로 대체됩니다. 수혈식 목곽묘는 아래 그림과 같이 구덩이를 파서 곽실을 수직으로 하장합니다. 횡혈식 전실묘는 아래 그림과 같이 벽돌을 쌓아 방을 병렬로 배치하기 때문에 매장 주체를 수평 방향으로 하장하게 됩니다. 한대에 들어서 곽과 관의 경계는 모호해져 갔고 곽과 관과 실의 경계 또한 모호해져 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실관에 있던 화상은 석곽 위로 옮겨갔고 다시 석곽 위의 화상이 묘실의 벽면 위로 옮겨갔습니다.
한대인들은 왜 지하에 지상의 주택과 비슷한 형태의 무덤을 만들기 시작했을까요? 지상의 것들을 복제하여 관곽의 표면과 묘실 내부에 표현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무덤과 곽의 재료가 나무에서 벽돌과 돌로 바뀐 것 또한 한대에 들어서 발생한 무덤 양식의 큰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무덤 양식의 변화가 한대인들의 사후관 혹은 생사관과 어떤 연관성을 가질까요? 한대인들은 죽은 자를 살아있는 사람과 같이 여겼고 죽음을 피하고자 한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의 삶을 생전 삶의 연장선상에 있는 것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죽은 뒤에도 지하에서 생전과 같은 삶을 지속함으로써 영혼을 얻고 싶어 했습니다. 이러한 가치관이 가옥 형태의 횡률식 전실묘와 생전에 사용했던 물품을 수장하는 행위에서 드러납니다. 또 한대인의 이러한 생사관이 드러나는 다른 예로는 진묘권이 있습니다. 진묘권이란 재앙을 제거해달라는 통지서 같은 것으로 동한 후기부터 출현합니다. 이는 망자의 혼백이 외부에 미칠 영향을 따진 것이며 한대인의 영혼불멸관이 드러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후한 진묘문을 보면 죽은 사람을 편안하게 하고 먼저 묻힌 선대인들을 배려합니다. 또 산 사람과 집, 그리고 죽은 사람과 관곽의 대꾸를 통해 죽은 사람을 산 사람과 같이 여기는 관념을 시사합니다. 돈황 진묘문 내용을 보면 대체로 죽은 자와 산 자를 격리하고 죽은 자에게 재앙을 떠넘겨 산 자를 이롭게 하는 데 중심이 있습니다. 후한대의 것과 망자를 대하는 태도가 확연히 달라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대 이전부터 존재했던 방사들은 한대에도 건재했고 많은 황제들이 신선, 귀신, 도술 등에 심취해 있었습니다. 한대 이전과의 차이는 한대인들이 무덤을 만들 때 지상의 세계를 그대로 복제했다는 것입니다. 영혼불멸관은 한대 전반에 걸쳐 도교 사상의 발전을 촉진했으며 후장의 성행을 조장했습니다. 죽음을 피하고자 한 것이 아니라 죽음의 불가피함을 인정하고 사후 세계에서의 영원한 안녕을 추구한 것입니다. 이제 다시 반계문 도상으로 돌아와서 이 도상이 시간적, 공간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석곽 표면에 있는 화상과 그 주변의 3차원적 공간은 매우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선진시대의 칠권에서부터 묘제가 변화함에 따라 화상은 석곽 위로 옮겨갔고 전실묘가 만연해지자 다시 묘실의 벽면 위로 옮겨갔습니다. 그럼 석곽묘에서 실묘로, 또 화상이 석곽 위에서 묘실의 벽면으로 이행되는 단계의 과도기적 모습을 볼 수 있는 예 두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석곽에 표현된 문들이 반영하는 관념은 수혈식묘에서 횡혈식 실묘로 이행되던 단계의 주택화 경향과 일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실묘가 발생하기 이전에는 관곽이 지하에 있는 망자의 집이었기 때문입니다. 초기의 반계문도는 지하에 있는 사후세계에서도 지상의 주택에서와 같은 생활을 지속하기를 바랐던 한대인들의 영혼불멸관이 변해가던 묘장 양식과 맞물려 발생한 무덤 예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도상학적 관점에서 반계문과 문틈의 사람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살펴보도록 합시다. 반계문 도상은 보는 이로 하여금 문을 연 사람이 어디에서 왔는지에 대한 의문을 가지게 합니다. 전에 살펴보았듯 한대인들은 죽은 사람을 산 사람과 같이 여겼고 지상의 사물을 복제해 돌로서 무덤을 조성했습니다. 반계문 도상은 망자가 영원한 삶을 영위하게 될 지하세계 주택의 일부인 셈입니다. 한대인들은 죽음을 불가피한 것으로 인정하고 지하세계에 내세의 집을 꾸밈으로써 죽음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이 표현하고자 했던 사후세계의 주택은 육체와 분리된 혼이 다다라야 할 이상적인 목적지였을 것입니다. 귀신, 신선, 도술 등에 관심을 보였던 한대 통치자들, 한대 도교의 유행, 한대 화상석에 자주 드러나는 도교 세계관의 구성 요소들로 보아 그곳은 신선세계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맥락으로는 반쯤 열린 문틈새로 등장하는 사람은 도교적 이상세계, 즉 신선세계에서 온 선인일 것입니다. 문은 열리고 닫힘, 연결과 단절의 경계를 의미하며 양가성을 지니기 때문에 이 문틈 사이로 보이는 선인을 반계문 도상을 포함한 여러 문 도상들에서 빈번히 등장하는 문지기로 보았을 때 그 물리의 기능 또한 두 가지가 공존할 것입니다.
앞서 설명한 후한 진묘문과 한대 영혼불멸관 등을 두루 검토했을 때 한대인들은 문의 열린 속성, 즉 선계로 향하는 통로로서의 기능에 더 주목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문틈의 선인 또한 망자의 혼을 선계까지 인도하기 위해 존재하는 문지기였을 것입니다. 하남 우현 백사 1호묘는 한대보다 한참 후대의 것이지만 한대의 것과 거의 유사한 형식의 반개문 도상이 나타납니다. 백사송묘는 북송대의 횡렬식 전실묘로 남쪽에 위치한 무덤의 실제문과 정반대 방향인 후실 북벽에 반개문 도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도상의 위치가 한대의 석곽으로부터 묘실의 벽면으로 이동했으며 구조가 진짜 문처럼 나타난 것이 돋보입니다. 또 흥미로운 점은 백사송묘에는 가짜 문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영원히 열려있는 가짜 문으로는 그림 속 사람들이 끊임없이 드나들지만 진짜 문은 벽돌로 메워진 채 닫혀 있습니다. 후실 북벽의 반개문 도상까지 포함해서 고찰했을 때 사후세계의 문에 대한 관념이 한대부터 전해져 내려온 것과 유사성을 띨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대인들은 인간이 죽어서도 인지 능력이 존재하며 사후에도 생전과 똑같이 생활한다고 믿었습니다. 묘장 재료로 돌이 사용되고 횡렬식 묘제가 수혈식 묘제를 대체했으며 무덤은 지상의 생활상을 그대로 복제해 놓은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맥락과 변화상 속에서 하상석은 한대인들의 영혼불멸관과 사후세계에서의 불사 욕구에 의해 발생하고 발전했습니다. 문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어서 닫혀있는 세계와 열려있고 이상적인 미지 세계의 경계입니다. 그리고 반개문 도상은 한대인들의 영혼불멸관, 특히 죽어서도 삶을 계속해 나가길 바라는 소망이 예술이라는 수단을 통해 실현된 예입니다. 반개문 도상을 포함해 무덤 내부에 배치된 가짜문들은 유한하고 밀폐된 공간인 무덤 내부를 문 너머 선계까지 확장합니다. 한대의 상장예술로서 출현한 반개문 도상이 당송대까지 지속적으로 나타난 어떤 보편적인 상징이나 기호라고 해도 유물과 유적은 시대와 지역, 그리고 만든 이에 따라서 개별적 특수성을 지니므로 모든 반개문 도상이 반드시 같은 의미 기원을 가졌다고 단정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반개문 도상이 발생하고 존재해왔던 시공간적 맥락의 흐름과 그 연원을 따져보는 일은 역사고고학적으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